납세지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공부할 것도 가장 많기도 하고, 이제 이거 잘 보시고. 일단 납세지는 관할을 결정하는, 관할을 결정하는 거예요. 어디다 납부를 할 건지 관할을 결정할 건데, 그래서 보통 우리 부가세에서는 사업장 소재지라 불러요. 이렇게. 사업장 소재지. 그러면 개인 소득세의 납세지는 어디입니까? 개인은 주소지야. 일단 주소지. 그 다음에 법인의 납세지는 어디입니까? 법인은 본점 소재지야. 이게 딱 정해져 있어요. 정해져 있는데 무조건 거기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안 될 수도 있는데 부가세는 좀 다르게 딱 정해진 데가 아니고 사업장이래. 그럼 사업장이 열 개면 열 개가 다 사업장이 납세지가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법인은 법인 사업장이 열 개라고 해서 열 개가 다 납세지가 아니야. 그럼 법인세를 뭐 삼성전자가 저기서도 내고 저기서도 내고 그러면 안 되잖아. 한 군데서 내셔야 되고, 소득세도 마찬가지야. 내 주소지에서 내야 되는데 뭐 주소지가 불분명하거나 뭐 아니면 이제 사업장에서 하고 싶다 해서 이제 그걸로 이제 할 수도 지정을 할 수도 있는데, 그런 것처럼 <clears throat> 납세지에 대한 부분을 이제 공부하는 거다 보시면 돼. 근데 다른 것들은 그렇게 중요성이 조금 떨어지는데 얘는 좀 중요해요. <clears throat> 일단 사업장 소재지가 이게 원칙이야. 일단 원칙인데, 원칙인데 얘네들의 예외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요게 나중에 중요하니까 제목 먼저 쓰고 갈게요. 그래서 관할을 결정하는 기준 중에서 어, 우리는 주사업장 총괄 납부를 하겠다라는 이제 이런 게 하나 있고, 어, 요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사업자 단위과세라는 게 있어요. 일단 사업장별로 납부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한 곳에서 주사업장에서 납부를 총괄시키겠습니다라고 신청, 이거 신청을 하는 거예요. 신청. 그래서 신청을 하는 거고, 아니면 모든 우리 부가세 관련된 것을 하나에서 하겠다. 뭐 예를 들어서 주사업장에서 하겠다고 사업자 단위과세. 이건 대표자 어, 명의로 된 모든 사업장을 한 곳에서 하겠다. 뭐 이런 개념이에요. 그래서 이런 단위과세를 신청을 할 수 있는 예외가 있으니까 이건 따로 보시고, <clears throat> 먼저 이제 사업장을 이제 어, 사업장 관련해서 공부, 공부를 할 건데, <clears throat> 일단 사업장이에요. 사업장. 사업장을 이제 두 가지를 공부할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책에 나오는 업종별 사업장도 볼 거고, 이제 어, 직매장, 하치장, 이제 우리 임시사업장 그거부터 보셔야 돼요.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볼 거니까, 어, 그러면 사업장에서 여러분들 뭘 해야 되는지는 그 책에 일단 먼저 보세요. 백칠십육 페이지 보시면 그 파란색 박스에서 일단 사업장별로 뭘 하셔야 돼요. 사업자 등록을 따로 하시고, 세금계산서 발급, 발급도 사업장별로 따로 하시고, 신고도 따로 그, 그 사업장별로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뭐 결정경정이라고 해서 이제, 어, 세무서에서 고지받거나 이런 것들도 사업장별로 들어갈 거고, 이제 각종 이제 신청 서류나 환급이나 이런 것들도 징수나 다 사업장별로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죠. 나와 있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사업장별로 할 건데, 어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걸 사업장으로 볼 거냐인데, 거기 보시면 이제 직매장, 아, 직매장, 어, 거기 오른쪽 페이지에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직매장하고 하치장하고 먼저 임시사업장을 이제 구분해서, 음, 얘네들은 어떻게 볼 거냐, 이제 사업장으로 볼 거냐, 요거부터 가셔야 돼요. 그럼 이제 얘네들의 특징은 이 직매장이라는 건 거기 이제 내용이 물건을 판매하는 장소래. 판매하는 장소. 그래서 판매하는 장소가 사업장이냐, 아니면 물건을 보관만 하는 장소냐, 단순 보관만 하는 거예요. 보관하면 하치장이 사업장이냐. 임시사업장은 물건을 이제 어, 팔긴 팔 건데, 음, 고정된 장소가 아닌 우리 박람회 같은 곳에서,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원래 사업장은 이제 강남에 있는데, 뭐, 뭐 예를 들어서 양재 킨텍스나 뭐 일산 킨텍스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물건을 팔겠다. 그럼 거기서 파는 것 자체를 사업장으로 보고 팔 거냐, 이런 건데, 어, 얘네의 특징이 이제 요거 사업장으로 봐서 우리 사업장으로 보는 애들, 사업장으로 보는 애들은 요 특징이 있어야 돼. 하나는 고정, 거기 책에도 있을 건데, 고정된, 책이 아니고 이제 서브노트에 있을 거예요. 고정된 장소가 먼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장소에서 부가가치를 또 창출이 또 가능해야 돼. 이 두 가지가 어, 요소에 충족을 해야지만 사업장으로 본대. 그러면 고정된 장소는 장소로 이제 등록이 돼야 되니까 직매장은 사업장으로 고정된 장소가 있어. 그리고 판매 행위 자체가 부가가치 창출로 봐요. 이렇게. 음? 그래서 이 상태는 어, 직매장은 그래서 뭘로 본다는 거예요? 사업장으로, 사업장으로 보는 거예요. 이렇게 사업장으로 본다. 이렇게. 하치장은 고정된 장소는 있는데 우리가 단순 보관만 한 행위, 예? 단순 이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이제 단순 보관이나 관리만 관리만 하는 행위, 뭐 이런 것들은 부가가치 창출이 아니라고 해요. 그래서 아니라고 하니까 X가 하나 들어가면 사업장으로 안 봐. 그래서 사업장으로 음, 안 본다. 그래서 따로 사업자 등록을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하치장에서 물건이 나간다고 해서 세금계산서를 그 사업장에서 보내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이것도 안 하는 거고, 임시사업장 같은 경우는 임시니까 고정된 장소가 없는 거지. 한 달 후에 없어질 거니까. 그래서 없어지는 케이스에서 판매 행위가 일어나긴 하는데 고정된 장소가 없다고 해서 그럼 얘도 사업장으로 이 자체적으로 보진 않고, 그럼 얘는 사업장이 아예 아닐 거는데 <clears throat> 얘네 같은 경우는 기존 사업장에 넣겠대. 기존 사업장으로 보시면 포함시킨다고 표현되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것도 시험에 아주 많이 나왔던 케이스인데, 직매장은 <clears throat> 사업장으로 본다. 이런 맞는 말이고, 하치장은 사업장이 아니다. 이런 맞는 말이에요. 그래서 얘네랑 이제 얘네를 임시사업장도 기존 사업장에 포함한다. 이렇게 맞는 말이고, 그래서 요 이외 거는 다른 거고, 그럼 얘네들은 나중에도 또 나올 거니까 직매장으로 보내는 행위 자체랑 직매장에서 나가는 행위 자체를 다 사업장으로 보고 우리가 어 계산서도 발급하고 다 이제 일반 사업장처럼 볼 건데, 얘네들은 그게 아니니까 얘네들은 우리가 뭘 하셔야 되냐면 이 장소는 사업장이 아니라고 신고를 하셔야 돼. 신고. 어? 그래서 신고를 안 해놓으면 사업자 등록도 안 돼 있고, 안 돼 있고 이런 거니까 어, 뭐야 너 그 물건을 판매했는데 이거 어디서 판매한 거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신고해야 돼서 얘네들은 뭐라고 되냐면 설치 신고를 사업장을 설치하면 십 일 내 하치장하고 임시사업장을 설치 신고를 해달래. 일단 설치 신고를. 그래서 설치 신고를 하고 당연히 폐쇄 신고도 뭐 십 일 내에 이렇게 해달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설치 신고와 폐쇄 신고를 십 일 내에 하도록 돼 있다. 근데 임시사업장 같은 경우는 어, 설치 신고를 하려고 했더니 하려고 이렇게 설치 신고 하려고 했더니 얘네가 십 일 내래. 이 자체가 임시 어, 이제 박람회 자체가 십 일 내로 들어가면 요 신고를 하기 전에 끝나잖아. 그래서 그때는 예외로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안 해도 된다. 그래서 십 일 내에 들어가는 임시사업장 같은 경우는 설치 신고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사업장 구분을 좀 이렇게 보셔서 이제 임시, 뭐 직매장, 하치장, 임시사업장 구분을 먼저 하셔야 돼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보시고, 그래서 거기 칠십칠 페이지에서 여러분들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그 제 절차까지 제가 설명을 드린 건데, 그 위에 보시면 하치장 설치 신고 제출, 신고서 제출하고 그 다음에 임시사업장 설치 신고서 제출 이렇게 나왔죠. 나와 있으니까 그 십 일 내로 들어가면서 임시사업장 같은 경우는 다만 설치 기간이 십 일 이내에 들어가면 이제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, 폐쇄 신고도 하라고 돼 있고.